이것만 잘만 아우르면 CEO? 대표? 해외 진출? 무역? 내가 저거 가야지 했던 거 다 가질 수 있어. 그냥 돈방석이 아니라 뭐 빌딩 살 수 있어요. 우리 행복을 초대박 특대박을 잡으러 을사년으로 출발! 안녕하세요. 남양주에 위치한 명지암 천관장군보살입니다.
반갑습니다. 오늘의 주제는 2025년 을사년의 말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. 정확하고 구체적으로 알아보기 위해서 이 주제를 들고 왔고, 선생님께서 수많은 사람들의 점사를 신점과 영점으로 봐주시잖아요.
그럼요.
말띠분들을 딱 들어봤을 때 어떤 생각들과 감정들이 느껴지실까요?
자, 말띠 하면 일단은 우리가 경주, 그리고 앞만 보고 질주, 경주와 질주 이거를 먼저 떠올려. 그리고 넓은 초원에서 전 진짜 너무나도 자유롭게, 하지만 그 안에도 대장은 있다. 근데 그 대장이 될 수 있는 그런 해운년이 내년이다.
그러면 진짜 1등이 된다라는 건가요?
한 무리의 우두머리가 될 수 있는 그런 해운년이 될 수 있다. 근데 이거를 이제 어떻게 아랫사람 어떻게 잘 다루느냐. 자기 성격대로 다뤘다가는 그냥 다 박살이 나는 거야. 단 급한 성격을 조금 내려놓고 아우르는 거를 조금만 공부를 하자. 그것만 한다면 CEO 자리에서도 탑이지.
그럼 말띠분들은 일단 사람 관리하는 게 진짜 첫 번째로 중요하겠네요.
응? 그것만 잘 되면은 진짜 금상첨화. 그러면 아래 우리 속된 말로 아래 것들이라 <laughs> 얘기하잖아. <laughs> 어? 밑에서 부리는 사람들은 아래 것들이라 얘기하지 당연히. 근데 그 중에서도 이사 전무를 다 두고, 그리고 그 밑으로 있는 사람들, 그 사람들이 움직여줘야, 그래야 영업은 내가 뛰더라도 그래야 그 사람들이 나한테 돈을 벌어다 주는 거야. 그러면서 그 사람들도 먹고 살고 그네들도 먹여 살려주고 나 또한도 먹고 사는 거거든. 내가 있어 그들이 있고 그들이 있어 내가 있는 거야. 이것만 잘만 아우르면 CEO? 대표? 해외 진출? 무역? 내가 저거 가야지 했던 거 다 가질 수 있어. 한번 가져보자고요. 욕심 많잖아요. 해보고 싶은 것도 많았을 거고, 여태까지도 내가 내 눈으로 찍어놓고 저거 내 거 저거 내 거 저거 내 거 맨날 그러고 살잖아. 그런데 그거 안 차면 성질나잖아. 말띠들이 그게 있어. 왜 성질이 나? 나는 나거든. 그래서 나라고 하는 이 자부심, 나라고 하는 자존감, 나라고 하는 자존심이 그냥 눈덩이보다 더 큰 사람들이야. 그런 사람들이 그걸 채우려고 하려면 혼자 뛰어갖고는 안 되겠죠? 경주는 혼자 하는 게 아니야. 단 내가 이 무리를 데리고 내 이 무리가 1등을 먹을 수 있고 특등을 먹을 수 있는 방법은 어떻게 아우를 것인가. 이것만 잘 조절하면 그냥 돈방석이 아니라 뭐 빌딩 살 수 있어요. 해외다가. 우리나라 아니어도.
너무 좋습니다.
어?
그러면은 우리 말띠분들이 어떤 이런 사랑 관리만 잘하게 된다면 인생에 대한 그 풍요로움과 행복함들이 보장이 된다라는 건데,
보장이 뭐 그 다음 세대인 뭐 아들 딸들 먹고 사는 것까지 걱정 안 되지. 진짜 대박이 터지거든요.
음.
진짜 이거는 특대박 초대박이야.
이런 표현 잘 안 써주시는데,
아, 나 이거 내가 여태 유튜브 방송하면서 처음 쓰는 표현이야. 특대박 초대박 이 대박 이거를 못 잡으면 내가 바보 등신이라고 그럴 거야. 왜? 특대박 초대박이 떨어지는 것도 그것도 본인들의 운이라고 생각하잖아. 하지만 하늘에서 줘야지 오는 거야.
그 운을 잘 받아야지만 또 자기 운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.
아우 맞이 하자. 와, 다 해줄게.
<laughs> 맞아요, 진짜.
<laughs> 당연하죠.
이럴 때 아주 언제예요.
지금 해야 돼.
왜냐면 진짜 주변 사람들이나 어떤 미디어에서 이렇게 잘 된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보면, 물론 노력한 것도 당연히 있겠지만 이 운에 대한 영역을 정말 많이 강조하더라고요.
보세요. 운을 못 받는다. 형편이 안 된다. 예를 들자면 나는 그렇게 되고 싶다. 하지만 형편이 안 돼. 그러면 1년에 단체로 합동으로 하는 행사들이 있어요. 그러면 액막이라도 해. 그러면 나쁜 거는 쳐내주잖아. 그러면서 좋은 것들이 연결이 되잖아. 그걸 잡고 있어야 위로 쭉 하고 뻗어 올라가는 거야. 그런데 액은 액대로, 홍수는 홍수대로, 삼재는 삼재대로 있죠? 삼재가 태어나는 연애만 드는 게 아니거든. 태어난 달에 만약에 삼재가 들면 내가 지금 한 얘기가 정반대로 일어날 수도 있다라는 얘기야. 그러니까 이걸 잘 따지고서 초대박, 특대박 나는 거 무조건 본인들의 품에 안고 얼싸절싸하고 한번 우리 콧노래 불러가면서 행복 좀 해주자. 좀 제발.
맞습니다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인정한 부분이 운에 대한 영역입니다. 근데 그 운의 방향과 흐름을 잘 잡아주는 게 또 명지암 선생님이시고요.
당연하죠. 뭘, 와, 그냥 내가 다 잡아줄게.
너무 좋습니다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신년 운세 보러 다니잖아요.
<laughs>
한 해 자기의 운세가 어떻게 진행이 될지, 좋은 건 뭐고 조심해야 될 부분은 뭔지 많이들 궁금해 하실 텐데요.
네.
선생님 통해서 그런 부분들 잘 알아가셔서 행복하고 풍요로운 인생들 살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우리 행복을 초대박 특대박을 잡으러 을사년으로 출발!
감사합니다.